주 안에 복된 새날 받았습니다. 오늘 금요일 새벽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20장 34절 말씀을 중심으로 성도는 불의에 대해서는 분노하고 슬퍼할 줄 알아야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20장 34절에 보시면 요나단이 어떻게 했습니까? 요나단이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그 이유가 나오죠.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요나단이 분노한 이유를, 노한 이유를 자세히 살펴봐야 됩니다. 요나단이 왜 그렇게 화가 났을까요? 요나단이 노한 이유는 아버지 부친이 자신에게 창을 던져 치려한 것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요나단은 다만 부왕 사울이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하고 분노하였던 것입니다. 즉 요나단의 분노는 단순히 감정적인 아버지가 어떻게 자식을 향해서, 어떻게 아버지가 사랑하는 아들한테 아버지 대신에 다윗을 옹호하는 발언을 했다고 해서 나에게 단창을 던져서 나를 죽이려 했을까? 세상에 어떻게 아버지가, 어떤 부모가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차원이 아니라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불의에 대한 분노였던 것입니다. 성경은 화를 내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잠언서 15장 18절 말씀에 보면 성경은 분을 쉽게 내는 자는, 화를 그냥 뭐만 얘기하면 그냥 부럭 하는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서로 두 사람이 있어요. A와 B라는 두 사람이 있는데 A가 B를 막 긁어요. 근데 B가요, 반응을 별로 안 해요. 화도 안 내요. 그럼 싸울 맛이 없어서 그냥 그게 그 싸움이 금방 끝나지 않습니까? 근데 뭐라 하면요, 더 뭐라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주거니 받거니 하면요, 점점점 이게 불이 붙듯이 커지지 않습니까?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잠언서 14장 29절 말씀에 잠언에는요, 삶의 지혜가 참 무궁무진해요. 14장 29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크게 명철한 자요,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 우리가 살면서 크게 명철한 사람이 누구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화가 나도요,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clears throat> 충주 저희 집에 가면요, 아버지 책상에 뭐라고 써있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laughs> 써놨어요. 어머니가 뭐라 그러면요, 그럴 수도 있지. 첫째가 뭐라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 둘째가 뭐 어떻게 지내면 그럴 수도 있지. 주변 사람이, 셋째가 뭐라고 하면 그럴 수도 있지. 주변 사람이 참 뭐라고 하면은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지. 그거를 한동안 몇 년간 붙여놓으신 것을 기억합니다. 그럴 수도 있지. 아이고. 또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 말씀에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되, 누가 얘기하면요 일단 일찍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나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야고보서 1장 19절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데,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걸림돌, 최고의 걸림돌이 뭐냐? 화내는 거예요. 그래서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는요, 인내, 이 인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는 모든 성도가 화를 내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으며 어떤 형태의 분노든지 철저히 제어하지 않으면 안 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자기 기분에 맞지 않는다고 감정적으로 혈기를 부리는 것은 악한 것입니다. 또 화를 내어도 사람 자체에 대해 화를 내서는 안 됩니다. 사람 자체에 대한 분노는요, 인격을 상하게 하고 마음에 상처를 주고 반드시 후유증을 남깁니다. 문제를 어렵게 만들고 화평을 깨뜨리고 다툼을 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라고 야고보서 1장 19절에서 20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내지 말라는 말씀은요, 감정적으로 혈기를 부리지 말라는 의미이지 명백한 불의, 이건 누가 봐도 명백한 불의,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성경의 거울에 비추어 볼 때 명백한 불의다. 이 불의에 대해서도 분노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감정적으로 혈기를 부리는 것과 불의에 대해서 분노를 느낀 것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혈기를 부리는 것이 자기 기분이 상한 것을 감정적으로 드러내고 표출하는 것이라면, 불의에 대한 분노는요, 진리에 대한 열망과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찾아가는데 이거는 불의다. 그러면 그거를 갖다 미워해야 됩니다. 불의를 미워하고 불의에 대해서는요, 어떻게 됩니까?
불의에 대해서 분노를 표출해야 됩니다. 마가복음, 그 예를 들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5절 말씀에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완악함에 대해서, 또 마태복음 21장 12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제 종려지를 지나서 예루살렘에 마지막으로 입성하지 않았습니까? 그 성에. 그랬더니 막 그냥 성전 마당에 장사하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 뭐 파는 사람들 해가지고 뭐 좋은 자리는 돈을 더 받고요. 누구한테? 대제사장과 뭐 이렇게 높은 사람들한테 그 자리가요, 장사하는 자리가 됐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성전의 타락상을 보고요, 그 돈 바꾸는 상을 뭐 파는 상을요 다 뒤집어 엎고요, 막 그렇게 했어요. 성전의 타락상을 보고 예수님께서 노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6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어떻게 화를 냈을까요? 아덴에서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함을 보고 분노했습니다. 온 성에 가는 곳곳마다 구석구석마다 아덴이라고 하는 도시에 우상이 가득한 거예요. 즐비한 거예요. 그걸 보고 화를 냈습니다. 이를 볼 때 불의에 대해서 분노하는 것은 그만큼 진리에 대한 애착과 열망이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도외시하고 그 진리에 대한 애착이 없으면요, 어떻습니까? 잘못된 것을 보고도요, 하고서 그렇게 열망이 없으면 그냥 지나치는 겁니다. 무뎌지는 것입니다. 말씀하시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명백한 불의에 대해서는 분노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진리를 벗어나는 것에 대해서 뭐 그럴 수 있지, 그게 아니라 진리를 벗어나면 이거는 참 중요한 것을 놓친 겁니다. 생명을 놓친다는 생각을 가지고 이 진리에 대해서 사수해야 됩니다. 믿음을 사수해야 됩니다. 명백한 불의에 대해서 우리는 분노할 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진리가 왜곡되고 손상될 때 분연히 일어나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는 오 공의의 하나님, 공의를 하수같이 정의를 강물같이 흘려보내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진리에서 벗어난 이 세상의 모든 불의에 대해서 분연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오 주여라고 주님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주님, 고린도전서 13장 6절 말씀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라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지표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고린도전서 13장 6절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의를 보고 기뻐하지 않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불의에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성도의 삶을 살도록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구촌이 전쟁으로 인해서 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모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이 뒤죽박죽 되어 가고 있습니다. 진리가 가려져 가고 있습니다. 진리가 모래 속에 숨겨졌습니다. 진흙 속에 숨겨졌습니다. 주님, 성령께서 조명하여 주셔서 진리를 찾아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성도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깨달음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영안의 눈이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미혹의 영에 휩싸여서 하나님 아버지 잘못되지 않도록 우리를 주의 진리 가운데 하나님 말씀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일터로 달려갑니다. 운전대를 붙잡아 주시고 연약한 성도 붙들어 주시고 아픈 성도들 주님께서 피 묻은 예수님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회복시켜 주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 하나님 아버지 슬픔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기쁨과 성령의 기름으로 생명수로 말미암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잘 기도하시고 편하게 들어가시겠습니다.